네, 안녕하십니까, 김박사입니다. 네, <clears throat> 오늘은 에르고바디에서 나온 디슬핏, 한마디로 케겔 운동을 도와주는 이러한 제품이 있어서 한번 소개도 시켜드리고, 실제 한번 해보면서 어떤 효과나 근육의 어떤 부분에서 작용이 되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제품 자체는 여기서 이제 이게 조였다 폈다 하게 되면 카운팅을 해주는 것 같고요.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눌러주게 되면 카운팅이 됩니다. 한번 보게 되면 이렇게 안쪽에서 이제 센서 같은 게 있어 가지고 이렇게 카운팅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힘을 조이게 되면 거기에 대해서 운동도 되고 카운팅도 해주고 칼로리 계산도 해주는 것 같아요. 내부에 이걸 보게 되면 이렇게 칼로리도 살짝 한 번만 눌러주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얼마만큼 또 운동을 했는지에 대한 거를 시간으로 이렇게 초로 재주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한번 실제 한번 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벅지에다가 왼쪽과 오른쪽 사이에다가 요 부분이 계속 돌아가거든요. 자연스럽게 요거를 이제 딱 잡아 당겨서 돌리게 되면 허벅지에 맞춰서 움직일 수 있게끔 이렇게 위치시켜주고, 조였다가 폈다가, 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해주게 되는데, 운동을 할 때 보니까 요 허벅지 부분이 만약에 이렇게 잘 안 맞으면 약간 틀어지는 것 같기도 한데요. 잘 맞춰서 이렇게 운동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같이 케겔 운동 함께 해보시죠.